투자의 단서 단서맨입니다. 오늘 시황 좀 살펴보면서 최근에 증시 분위기하고 여러 가지 종목들 좀 보고요. 그리고 어떻게 좀 대응하면 좋을지 그런 것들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먼저 증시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당히 대부분 빨간색을 가리키고 있고 몇몇 테크 종목들 엔비디아라든지 브로드컴 그리고 뭐 구글이라든지 팔란티어 이런 종목들만 현재 파란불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마켓 폭이 굉장히 좁아졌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지금 실적 시즌이기 때문에 굉장히 실적이 잘 나오는 주식들 중심으로 현재 가격이 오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뭔가 전체 지수가 오른다고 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포트폴리오가 꼭 오르는 그런 상황은 아니라는 것들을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 그래서 종목을 잘 고르셔야 된다. 그리고 그런 종목들의 실적을 잘 살펴보면서 마켓을 따라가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 매크로 앤 마이크로에서 제공하고 있는 S&P Market Breadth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여기 굉장히 중요한데요. 50일선보다 위에 있는 종목들의 수가 지금 파란색으로 나와 있고 200일선보다 위에 있는 종목 수가 빨간색으로 나와 있는데 최근에 굉장히 sentiment 폭이 좁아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먼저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4밖에 안 되는 종목이 S&P 지금 50일선 위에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현재 200일선 위에 있는 종목들도 퍼센트를 향해서 지금 가고 있기 때문에 실제 지수는 오르고 있지만 오르는 것들만 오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장에서는 종목을 잘 선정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VIX 지수입니다. 당연히 지수가 오르고 있기 때문에 VIX 지수 또한 200일선 밑으로 지금 흐름이 가고 있고요. 약 16.19 정도를 나타내고 있고 현재는 굉장히 마켓이 안정적인 상황이다. 그래서 추세가 특별하게 꺾일 만한 어떤 catalyst가 나타나지 않는 한은 현재 시장 분위기가 유지될 확률이 매우 높다. 그렇게 보시는 것이 좀 더 맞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CNN에서 제공하고 있는 Fear and Greed Index입니다. 현재 피어에 해당하는 42 정도를 가리키고 있고요. 이 수치는 기존에 계속 이제 피어에서 오랫동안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수준에서 최근에는 조금씩 시장이 반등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 흐름 자체가 크게 변하고 있다라고 보기는 어렵고요. 최근에 이제 불확실성이 있는 부분들은 많이 해소되고 있기 때문에 예를 들면 연준의 금리 인하가 이제 0.25 포인트 이제 결정이 되었고 또 이제 QT 완화하는 것들이 12월부터 이제 풀리고 있기 때문에 또 미국하고 중국 정상회담이 끝나면서 우려하던 것들이 시장에서 많이 해소가 되고 있고 현재 셧다운 같은 이슈들이 남아있긴 하지만 여전히 주식시장에 영향을 주는 그러한 것들은 좀 제한적이다. 그렇게 보시는 게 좀 더 맞겠습니다. 그래서 시장은 계속 오르고 있고 지수가 오르고 있기 때문에 이 오르는 어떤 추세에 좀 편승하기 위해서는 어떤 종목들이 지금 현재 마켓을 주도하고 있는가 이런 것들을 잘 살펴보실 필요가 있고 혹시나 지금 가지고 있는 종목들이 어떤 흐름에서 조금 벗어난다고 한다면 조금 종목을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AI 주도주 중심으로 해서 한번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의견을 드려보고요. 다음은 초이스 스탁에서 제공하고 있는 마켓 스코어입니다. 현재는 지수가 60으로 과욕을 가리키고 있고요. 과욕을 가리키게 되면 어떻게 하는 것이냐면 현재 대부분의 사람들이 시장에 굉장히 낙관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자들이 약간의 위험성이 있다라는 것을 인지하지만서도 오르고 있는 것들을 조금 더 수익을 추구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들고 가는 그런 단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켓 스코어가 지금 이 초이스 스탁에 제공하는 것은 상당히 보수적이기 때문에 이게 빨리 바뀌진 않는데요. 그래서 과역이 있는 것이 중요하다기보다는 과역에서 이렇게 떨어지는 구간에서 우리가 대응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훨씬 중요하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큰 변화가 없다라고 하나 말씀을 드리고, 마지막으로 개인투자협회에서 제공하고 있는 market sentiment 지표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10월 29일 날 sentiment가 발표가 되었고요. 지금 현재 bullish market을 주장하는 분들이 40, 그리고 6개월 뒤에는 시장이 조금 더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bearish market으로 간다라고 예상하시는 분들이 이제 36.9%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과거에 조금 이제 약간 불안이 올라왔다가 지금 이게 줄어드는 단계로 가고 있기 때문에 시장의 sentiment는 상당히 좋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역발상적인 생각으로 우리가 보면 이분들은 지금 현금을 들고 있고 이분들은 이미 주식에 투자를 하신 분들이거든요. 그러면 앞으로 이제 시장에 들어올 현금이 약 이만큼이 남았다라고 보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은 보시면 현금 비중이 많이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더 상승하기 위해서는 더 많은 현금이 필요할 텐데 이러한 부분을 조금 보수적으로 확인하는 게 좋겠다. 그래서 현금 비중이 지금은 아직은 좀 있어서 조금은 더 갈 수 있겠지만 반드시 지금 현재 valuation에서 조정이 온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주식이 현재 절대 버블은 아니라고 생각은 하지만 약간은 비싼 수준이 인 주식들이 충분히 있다라고 보는 거고요. 그래서 조정이라고 하는 것은 조금 우리가 아프다고 느낄 수도 있겠지만 반대로 그 조정 기간에 우리가 주식을 사는 것은 우리에게 훨씬 더 큰 수익을 가져다 주기 때문에 오히려 그것들을 기회로 삼기 위해서는 제가 항상 평소에 말씀드리는 비중의 30% 정도를 현금으로 가지고 있다가 그러한 기회에 조금 더 담는 기회로 만드는 것이 좋겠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제가 오늘 시장 정리하면서 꼭 말씀드리고 싶었던 것이 특별한 이슈가 없으면 너무나 이렇게 시장을 들여다보고 있거나 하는 것은 추천드리는 방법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주식 투자라는 것이 상당히 오랜 기간, 장기간으로 가져가면서 기업의 가치와 함께 나의 자산이 성장하는 것이기 때문에 또 옆에서 본다고 그 종목을 쫓아가는 그런 형태로 매매하시기보다는 항상 권장드리는 현금 비율 30%를 유지하시면서 마켓에서 주도 중심으로 또 우량주 중심으로 매매를 하시고, 혹시나 내가 조금 더 종목을 찾고 싶다고 하시면 더 많은 공부를 통해서 종목을 계속해서 찾는 그런 공부하는 시간으로 이러한 시간을 보내는 것도 상당히 좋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저는 유튜브뿐만 아니라 네이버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투자의 단서로 검색하셔서 블로그에 있는 더 많은 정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 인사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